네, 마지막 동작은 circling을 이용한 슈퍼맨 응용 동작입니다. 어, 여러분 슈퍼맨 동작 기억하시나요? 제가 먼저 누워서 보여드릴게요. 엎드려서 네, 내가 슈퍼맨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두 팔을 쭉 펼쳐줍니다. 자, 바닥에서 내 몸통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만큼 내가 하늘을 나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후, 올라오시면 돼요. 자, 슈퍼맨처럼 날아가고 있죠? 자, 천천히 내려갔다가 up. 자, 제가 바닥에서 올라올 수 있는 높이는 요 정도였어요. 거의 한 뼘에서 조금 더 넘는 정도인데요. 자, 우리가 이 circling을 이용해서 얼마나 높이 올라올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아까 보여드렸던 circling의 텐션입니다. 자, 요 텐션을 스프링처럼 이용해서 반동처럼 올라올 거예요. 자, 양손으로 이렇게 스펀지 부분을 짚어주시고요. 자, 두 팔의 거리는 살짝 더 멀리 둘게요. 요렇게, 요렇게. 자, 요 상태로 자, 먼저 바닥에서 시선을 머물러서 준비. 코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바닥으로 circling을 눌러서 몸통을 일으켜 세울 거예요. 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높이보다 훨씬 몸통이 높이 올라왔죠? 지금 정수리가 하늘을 보고 있고요. 거의 척추뼈가 일자로 거의 구십 도까지 꺾여서 올라왔어요. 등 근육 수축이 훨씬 더 많이 되었고요. 자, 팔에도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 내려가서 마실 거예요. 자, 우리 아까 슈퍼맨에서는 요 정도 올라왔죠. 자, 소도구를 이용해서 circling의 힘으로 후 높이 올라와서 등 근육 수축. 날개뼈에서부터 꼬리뼈까지를 조여준다. 등을 수축해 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유지. 천천히 내려가서 다시 마시고 내쉰 호흡에 손으로 바닥을 눌러서 올라오셔서 버티는 것만으로도 삼두에 힘이 들어가세요. 삼두 힘으로 버텨주시고 이때 등 근육은 수축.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자, 요때 호흡을 하실 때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올라가시는데 어, 아무래도 손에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올라갈 때 어깨까지 같이 올라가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이때 어깨 계속 끌어내려서 목선 길게 만들어 주시는 거 잊지 마실게요.
손으로 바닥 짚고 쭉 몸통 일으켜 세워서 등 근육 수축하는 거 느껴주시는데, 자, 이때 보시면 저는 손바닥으로 circling을 눌렀는데요. 어, 간혹 보면은 circling 자체를 이렇게 손으로 움켜쥐는 힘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다른 곳에 이렇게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엉뚱한 근육을 쓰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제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올라오실 때 손바닥 주먹으로 이렇게 쥐셔서 올라오시게 되면 여기 자체를 바들바들바들 이렇게 떠는 경우가 있어요. 자, 손에는 힘을 완전히 빼주셔서 그냥 얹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야지 정확하게 삼두에 힘이 들어가세요. 자, 천천히 내려오실 거고 다시 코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손으로 바닥을 밀 때 얹고만 계시는 거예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이때 허리가 너무 아프시다면 복부에 힘이 빠지신 거니까 코어의 힘은 계속 유지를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 그래서 올라가는 높이보다는 사실 자기가 허리가 아프지 않은 위치 정도까지만 올라오시는 게 훨씬 중요하고요. 어, 복부에 힘이 빠지면 아무래도 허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코어에 힘이 빠지 않, 빠지지 않도록 계속 유지해 주시면서 자기가 올라올 수 있는 만큼의 높이에서 유지하시는 게 훨씬 좋으세요. 자, 요렇게 동작은 열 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